네, 안녕하세요. 에스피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 들어서 뭔가 거래도 갑자기 막 들어오고 주가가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좀 폭등 신호탄이라고 보여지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사실 모멘텀적으로만 보면은 에스피지도 원래 올라갔어야 돼요. 얘도 로봇 관련주니까. 근데 최근에 로봇 관련주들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때 이 에스피지는 주가가 좀 못 올라간 감이 있죠. 많이 못 올라갔어요. 근데 앞전이랑은 다르게 지금 뭔가 거래도 좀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이 상향 추세를 가파르게 좀 만들어 내려고 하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앞전처럼 못 올라갔던 흐름이 아니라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시세가 좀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3만원 부근 앞전에 올라가다가 살짝 저항맞고 내려왔다가 여기 뚫어내니까 어떻게 돼요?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여기를 딛고 반등이 나오죠. 그래서 요거 지금 시점부터 올라갈 건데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갈 수 있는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에스피지가 지금 또 로봇주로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에스피지의 핵심 경쟁력이 이제 정밀 제어 모터, 감속기 부품 분야에 이제 있는데 뭐 로봇 산업 확장 흐름이라던가 자동화 설비 투자의 증가 등과 맞물리면서 또 이 제품의 수요가 이제 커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로봇주에 대한 모멘텀이 부각이 될 수가 있고, 또 앞전에 이제 에스피지가 한국기계연구원과 또 이제 한국형 표준 휴머노이드를 위한 액추에이터 개발과 관련해서 또 MOU를 체결을 했다, 이런 소식도 있었고, 그리고 또 근래 중간 배당을 시행한다. 그래서 이제 배당에 대한 기대감도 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승계하기 위해서 재원 확보를 하는 거다, 뭐 이런 관측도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호재성 뉴스들이 최근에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지금 거래도 크게 들어오고 주가의 방향성이 그동안은 옆으로 가고 있다가 본격적인 상승으로 지금 전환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전이랑은 지금은 다르죠. 거래 많이 들어오면서 이제 옆으로 가는 횡보 추세가 아니라 상승으로 돌아섰으니까 이거는 앞으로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이 시세의 초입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런 생각이 좀 들 수가 있어요. 이거 로봇주로 부각이 되었으면은 주가가 그동안 못 올라갔던 만큼 좀 시원하게 올라가면 좋을 텐데 약간은 좀 주춤주춤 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가 있다. 자, 그래서 에스피지의 주봉 차트를 보면요, 얘가 앞전에 이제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저항맞고 떨어졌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매물대가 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라가다 앞전에 한번 부딪히고 지금 매물대 소화하느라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면서 윗꼬리도 좀 달고 빨리 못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지금 소화를 하고 있으니까 매물 소화가 끝나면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 본격적인 이 급등 시세가 한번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에스피지의 주가가 지금 올라갈 때 매물대가 있으니까 이게 막 수직 상승하는 흐름은 안 나올 수 있어요. 이게 좀 힘들 수가 있다. 그래서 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식으로 매물 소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런 매물 소화 과정이 나오면서 주가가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특성을 알고 있어야 정확한 또 매수 매도 타점들을 잡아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꾸준히 좀 우상향하는, 천천히 우상향하는 모습 보이다가 이제 진짜 시세 나올 때는 한번 장대 양봉 세게 한번 이렇게 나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상승의 좀 초입 구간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매집을 해 나가고 또 추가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에스피지 지금 추가 상승 나와보자 라는 의미에서 댓글로 이제 돌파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에스피지 또 신고가 돌파해보자. 자, 그러면 아직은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매도보다는 매수가 먼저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목표가는 뒤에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우선은 사야 되는 타점이 먼저니까 자, 이 타점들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두 가지 타점이 있어요. 우리가 잡아야 되는. 첫 번째는요. 자, 1번은 눌림 타점이에요. 자, 그리고 2번은 세력의 매집 타점. 이거 하나씩 설명드려 볼 건데, 자, 눌림 타점은 주가가 지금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얘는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언제? 그냥 올라갈 때 말고 눌림이 나오니까, 항상 눌림이 나오면서 올라가니까 눌림이 나왔을 때 잡으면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본다면은 올라갔다가 눌림 나올 수 있는 구간이 한 31,600원 정도예요. 그래서 이 가격 아래로 가격을 주면은 우리가 그 가격부터는 이제 눌림목 타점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항상 이제 올라갈 때 사기보다는 눌릴 때 사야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가 있고, 그래서 눌림목 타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세력의 매집 타점인데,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어야 주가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주포들이 매수를 할 때 주가는 거기서부터 올라가요. 그래서 에스피지도 보면은 그런 흐름들이 나오는데, 자, 요거 보면은 자, 바닥에서 이 빨강색 화살표 보이시죠? 이게 이제 주포에 매집을 한다, 주포가 매집을 한다라는 신호예요. 그래서 주포들이 매집하면 주가 어떻게 돼요? 주가는 올라가죠. 또 눌렸다가 매집하면 올라가니까, 아, 그러면 뒤에서 다시 한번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뜬다라고 했을 때는 아, 그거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타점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부터 또 눌림 타점이 나오거나 우리가 사야 되는 타점이 나왔을 때는 또 매집을 해볼 거고, 이제 사야 될 때 팔아야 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들 이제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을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 10만 구독자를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이 많이 나야 제 유튜브 채널도 빨리 성장하고 제 구독자도 이제 빨리 늘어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아무것도 할 필요 없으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 자, 그러면 구독 누르셨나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제 타점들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냐면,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럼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점 공유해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에스피지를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꼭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거 제가 하나 또 알려드려 볼게요. 에스피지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이 종목에 이제 주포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기 때문이라고 했죠. 그래서 주포의 매집 들어오면 급등, 매집 들어오면 급등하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는 우리 채널의 주력주들 다 이렇게 매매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보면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얘도 보면은 이 주포의 움직임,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타점 뜨고 올라오고. 근데 정확하게 이 바닥에서만 이런 타점들이 뜨죠. 자, 근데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제 타점이 떴을 때 뭐 5,000원 후반, 6,000원 정도였는데 한 47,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여기서부터 주가가 7배, 8배 가까이 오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거를 이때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지금까지도 같이 매매를 해오고 있어요. 자, 이거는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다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클로봇이라고 저희 채널에 검색을 해보면, 자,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 80개가 넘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이제 매매를 해온 건데, 자, 요거 제가 이제 처음 올려드렸을 때가 언제냐면은 작년 11월 달이에요. 2024년 11월 달. 그래서 이때부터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고, 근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럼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아, 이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앞으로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다면 우리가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이거 지난 거를 아, 여기서 잡았어야 된다가 아니라 지금부터 이런 타점이 뜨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으니 지금부터는 이런 타점 우리가 놓치지 말자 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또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력으로 증명해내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내드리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 제가 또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앞전부터 주력주로 매매를 해왔던 종목들이 로봇이 많거든요. 근데 이 로봇주들 최근에 좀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좀 수익 실현도 하고 이제 슬슬 매도 타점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 팔고 나서 다음 이제 타점 들어갈 종목들, 다음 주력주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010-6790-5019. 자, 저한테 이제 황소라고 두 글자만 이제 문자로 남겨두시면 돼요. 황소. 그래서 다른 걸로 보내시면 안 되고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거 주력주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겨두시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또 타점을 놓치면 안 돼요. 이제 막 슬금슬금 올라가 버리면 애매해지니까 잡기가. 그래서 이거 늦지 않게 또 타점 잡아야 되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주세요. 그래서 지금 남기셔야 제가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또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아시겠죠? 자, 그럼 에스피지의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 종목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라는 개념을 좀 이제 자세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조금 더 알려드려보고 이제 가장 중요한 에스피지의 목표가 제가 영상 뒤에서 후반부에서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100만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4월 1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4월 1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5월 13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600이 나왔다. 네, 여러분들 이 5월 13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5월 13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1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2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5월 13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5월 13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010-6790-5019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럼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6만원부터 55,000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55,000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6만원에서 55,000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6월 15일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54,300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70%에서 80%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에스피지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종목에 이제 매수 매도 타점이 어느 정도 좀 보이죠? 자, 그래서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 주가 올라간다. 매수 들어오면 올라간다. 그래서 이 뒤에서 세력의 매수가 다시 한번 포착이 되거나 이제 단기 눌림 타점 나오면은 여기서 잡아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올라갔을 때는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자, 에스피지 올라갔을 때 세력의 목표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그 지점이 어디예요? 단기 목표가 42,500원 정도, 42,500원 정도 우리가 목표가로 잡아볼 수가 있겠죠. 여기가 이 세력의 목표가, 이 목표 선 닿는 지점이니까. 자, 여러분들 이게 월봉으로 봤을 때도 이 가격이 중요해요. 42,500원 부분. 이게 앞전에 올라가다가 고점 찍고 떨어졌던 하락이 세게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저항대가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보통은 이거를 이제 올라갔을 때 한 번에 뚫어내지는 못하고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게 정석적인 흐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중요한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못 팔게 되면 주가가 이런 식으로 떨어져 버릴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매도를 해야 될 때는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겠죠. 자, 근데 혹시나 이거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온다. 이제 목표가보다 더 비싸게 팔아야 되는 흐름이 나온다. 혹은 조금 더 빨리 팔아야 되는 흐름이 나온다. 이럴 때도 제가 이제 알려드릴 거니까 뭐 영상으로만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또 타점도 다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뭔가 이제 변수가 있어서 이슈가 있어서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이 바뀐다, 또 중요한 이슈나 내용이 있다, 이럴 때도 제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에스피지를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우리 채널 구독하시고 영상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또 지금부터 사고 파는 타점들을 놓치지 않도록 제가 타점 알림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여기 위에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만 두 글자 남겨두시면 제가 사고 팔 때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에스피지 지금부터 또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집중해서 매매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